내란범을 재판하는 지귀연 판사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그는 철저하게 내란 세력의 편에 섰습니다. 어느 누구에게도 적용해 본 적 없는, 앞으로도 적용할 것 같지 않은 구속기간을 시간으로 계산한 윤석열 맞춤형 법리 해석으로 내란 수괴를 풀어주는 희한한 결정을 했습니다. 그것 또한 조희대식 결정이라 할 것입니다. 그럼에도 아무런 책임을 지지 않고 있습니다. 헌법과 법률에 충실하기는커녕 권력의 방패막이가 되었습니다. 사법부는 마지막 보루여야 합니다. 억울한 국민의 눈물을 닦아주어야 합니다. 헌정을 지키는 보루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지금 사법부는 오히려 권력의 칼날이 되어 국민을 겨누고 있습니다. 그래서 국민 앞에서 국민을 대신하여 묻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왜 조희대 대법원장은 2시간 만에 전원합의체로 바꾸었습니까? 왜 이틀 만에 파기환송이라는 희한한 판결을 내리고 국민에게 생중계를 했습니까? 왜 지귀연 판사는 내란 수괴를 풀어주고도 책임을 지지 않는 것입니까? 왜 사법부는 국민이 바라는 정의가 아니라 권력의 요구에 순응했습니까? 이런 질문에 대답하지 않는다면 조희대 대법원장과 지귀연 판사는 내란의 공범, 쿠데타의 공모자로 역사에 기록될 것입니다.